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목요일, 지금 시각은 오후 세 시 정도 되었고요. 온도는 대구 온도, 어, 삼십일 도 정도 됩니다. 어, 지금 저는 이 시간에, 어, 대구시 수성구 용두교, 어, 이쪽 밑으로 가면은, 이쪽 밑으로 가면요, 가창면이 나오고요. 이 뒤로는 이제, 어, 우리 집 쪽으로, 저 황금동 우리 집 쪽으로 가는 신천대로 쪽에 자전거 타고 또 제가 저기 가창면까지 또 한 바퀴 돌아서, 어, 운동 삼아 또 저의 추억 삼아 이제, 어, 갈라 그럽니다. 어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사도 했었고요. 그 하천공사도 제가 길이나 그 이천십육 년도에 면접을 봐가지고 한 사 개월 정도, 어, 공사를 하다가 뭐 목수하고 뭐 하도 말을 안 들어가지고, 어, 그 전문건설 사장님이, 어, 목수는 안 자르고 저를, 저를 잘랐습니다. 그래서 그 사장하고 저하고 또 다툼도 했는데 그게 다 추억이라 생각하고, 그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제가 사람을 못 따라왔고 또 적성에도 안 맞는 그 공사를, 토목 공사를 했었고, 어, 앞으로 제가 뭐 어떤 일을 해야 될지는 지금 모르겠습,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, 제가 어떤 일을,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찾아보고 있는 중이고, 어, 뭐 좋은 날이 오지 않겠나 생각하면서 제가 일자리를 계속 지금 조금씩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. 마음 편하게, 어, 살고 싶고요. 어, 사람들하고 더 이상 뭐 싸우고 싶지도 않고, 네가 맞고 내가 맞고 하고 싶은 마음도 전혀 이제 하기도 싫고, 물론 살다 보면은 언성도 높이고 짜증도 나고 또 힘이 들 때가 많고 또 다툼도 하겠죠. 하지만은 전 이제 저 더 이상 지겹고 조용히 살다가 제 하고 싶은 거 하고 남들 피해 안 주고 그렇게 계속 하루하루를 이렇게 나의 버킷리스트, 나의 일상일기를 찍으면서, 어, 조용히 살도록 하겠고, 어, 지금은 제가 대구 쪽에만 지금 계속 다니고 있는데요. 이제 계속 이제 변화가 될 겁니다. 또, 또 뭐 어떤 또 다른 지역에도 갈 수도 있고. 저는 저 멀미 때문에 비행기를 못 타가지고 해외는 아마 버킷리스트 하면은 해외여행을 많이 가던데, 저는 뭐 해외도 별로 좋아도 안 하고, 또 여행은 좋아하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뭐 별로 비행기 타는 것도 별로 좋아도 안 하고, 그 국내에서 일단은 어, 버킷리스트를 짓는 걸로 계획을 잡고 싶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뭐 어거지라도 해외여행을 갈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상황으로는 국내에서, 어, 제가 제 가는 마음에 가는 걸로 해서, 제 마음이 가는 걸로 해서 하루하루를 힘이 들더라도 이렇게 찍으면서, 어, 제 얘기를 이렇게 들어주시고, 뭐 재미는 없지만 제 내면 세계를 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오늘은, 어, 자전거를 타면서, 어, 가창면 쪽부터 해서 저쪽 황금동까지, 어, 자전거 도로로 해서 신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자전거는 보이십니까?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하천이, 우측은 하천이고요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